반갑습니다. 519번 계속해서 같은 문제죠, 우리 친구들. 보겠습니다. 꼼꼼하게. Fx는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에 대하여, 그렇지? Fx는 0의 한 근을 알파, 한 근을 베타라고 했잖아. 그럼 여기서 스톱해야지. 그렇지. X 대신 알파, 그렇지? F 알파는 0, 그 다음에 X의 해가 베타지. F 베타는 0이 성립한다는 거지, 우리 친구들. 그때 이 두 근의 합이 알파 플러스 베타의 합이 5라고 했어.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2라고 나왔네요, 조건이. 그때 문제는 f3x 마이너스 2를 0에 두 근의 곱을 구하라고 했어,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가 아는 건 뭐냐면, 우리 친구들, 그렇지? F 알파는 0이지. F 알파는 0. 그래, 안 그래? 항상 그는 무슨 값이야? X 값이라고 했지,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럼 3x 마이너스 1이 알파면 성립하는 거죠. 0이니까. 그래서 알파는 3x 마이너스 1. 그렇지? 또는 베타. 이놈이 베타는 0이잖아. 그렇지? 베타는 3x 마이너스 1. 근데 우리는 근이라는 건, 이 식의 근이라는 것은 x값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x에 관한 식으로 그러면 3x는 알파 플러스 1이지, 우리 친구들. 고로 이놈의 해는 x는 3분의 알파 플러스 1이 되겠어. 그럼 마찬가지 이놈은 이놈의 해는 x는 3분의 베타 플러스 1이 되겠지. 됐나요? 그때 두 근의 곱을 구하라고 했네. 이 두 근의 곱을 구하면 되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 3분의 알파 플러스 1 곱하기 3분의 베타 플러스 1은 3, 3은 9. 그렇지, 우리 친구들? 봅시다, 우리 친구들. 그러면 둘이 곱하면 알파 베타죠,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알파 더하기 베타. 항상 근과 계수 이렇게 합과 곱으로 항을 이쁘게 분리해놔. 알았지? 1 곱하기 1. 됐습니까? 그럼 9분의 알파 베타 값은 마이너스 2로 나왔죠, 우리 친구들. 그렇지? 그냥 두 근의 합 5로 나왔네, 우리 친구들. 5 더하기 1. 그래서 답은 6이고 9분의 4가 되겠다, 우리 친구들. 답은 9분의 4가 되겠어. 됐나요, 우리 친구들? 별 어려움 없었죠? 한 근이 알파, 한 근이 베타면 F 알파는 0, F 베타는 0이잖아. 그럼 이 값이 알파면 되는 거죠. F 알파는 0. 이 값이 베타면 되지. F 베타는 0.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근은 X 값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X에 관한 식으로 고치면 되겠어. 됐습니까? 예.